안녕하세요, 차시도입니다. 최근 리퍼의 카운터 스킬인 섀도우 트랩이 버프가 되고 이후 오래된 버그가 픽스가 되면서 너프 아닌 너프를 먹게 되었죠. 뭔가 추가적인 패치가 있거나 따로 언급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따로 만들진 않았는데 그냥 이대로 갈 것 같고, 패치 후 제대로 섀도우 트랩을 활용하지 못하시는 리퍼분들이 있는 것 같아 팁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사실 버그 픽스 등으로 줬다 뺏은 게 좀 꼬은 거 말고는 상향은 상향입니다. 왜냐하면 카운터 판정이 좋은 그림자 올가미 특포는 버그 픽스랑 상관이 없거든요. 개인적인 체감은 스피릿 캐치를 채용할 때보다 3급습 사이클은 더 잘 돌아갑니다. 채용한 스킬은 스피릿 캐치를 빼고 트랩을 넣었습니다. 해서 3급습, Shadow Dart, Nightmare, Distortion, Shadow Storm, Shadow Trap을 최종적으로 채용합니다. 사이클은 캐치 때와 똑같습니다. 기존에 줄여서 부르던 나디나, 남의, 디토, 남의, 캐치, 쉐닷으로 1 아덴을 채웠다면 똑같이 나디나, 트랩, 쉐닷을 쓰시면 됩니다. 물론 순서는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쓰셔야 합니다. 3000포로 빠지자면 커뮤니티 등을 보면 리퍼는 아덴을 채워야 해서 사실상 이동기가 없다는데 이거 이동기 맞아요. 너무 경직된 딜 사이클에 목매지 말고 유동적으로 아덴을 채우면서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하도록 플레이를 해봅시다. 본론으로 돌아오면 리퍼 좀 하신 분들은 캐치쿨이 짧으니 별로 아니냐 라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풍요 배치를 조금 바꿨습니다. 남해의 전설, 쉐닷의 희귀, 트랩의 고급 풍요를 채용했습니다. 영웅은 스톰에 넣었고요. 영웅 풍요가 하나 더 있으시면 쉐닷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채용했을 시 특화 1750 기준 쉐닷, 남해, 디토, 남해, 쉐닷 평타 몇 방이면 1 아덴이 찹니다. 실전에선 허수아비 패듯 스킬을 난사할 수가 없어서 자연회복 아덴으로 평타 없이도 다 차기도 합니다. 이 사이클을 자주 활용함으로써 캐치의 부재로 생긴 시너지 유지의 버거움을 조금은 커버할 수 있습니다. 계속 쉐닷을 의식적으로 돌리니까 급습이 조금 빨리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단 이렇게 되면 조딜 시너지를 못 만듭니다. 또 트랩의 다른 장점으로는 스킬의 발동이 굉장히 빨라요. 스피릿 캐치 같은 경우 조금 둔탁하다고 해야 하나? 뭔가 느릿한 느낌을 받았는데 트랩은 팡 쏘면 아덴이 확 찹니다. 그리고 트랩의 그림자 활성 tripod를 보시면 트랩 사용 시 그림자 스킬 쿨 타임을 최소 2초 이상 줄여줍니다. 스톰과 Distortion이 더 빨리 돌아오는 거예요. 너무 난리 부르스 추는 애들 아니면 3급습 쿨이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 Shadow Storm, Shadow Dart으로 1급습, 남해, 디토, 남해, 트랩, 쉐닷으로 1급습, 쉐닷, 남해, 디토, 남해, 쉐닷, 평타, 급습으로 급습이 계속 돌아갑니다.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스피릿 캐치를 쓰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카렐 한우마탄부터 군단장 레이드까지 카운터가 있으면 여러모로 편리한 레이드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상시 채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유독 리퍼 유저분들 중에 카운터에 강박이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트랩 상시 채용에도 아껴둬야 하나, 카운터 나오면 앞으로 넘어갔다 돌아오기 빡세다 등등의 질문을 받거나 커뮤니티 등에서 봅니다.
기믹 수행하는 데만 확실하게 해주세요. 그 외에는 아다리 맞으면 쓰고 아니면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백 어택 딜러가 그렇고 그 어떤 딜러도 일반 카운터 패턴을 전부 치려고는 안합니다. 왜냐하면 카운터를 정말 아무 때나 쓸 수 있거나 사이클이 꼬이는 등 딜 로스를 유발하지 않는 캐릭터는 정말 한정적입니다. 그리고 사실 진짜 숙련 파티에 가면 일반 카운터 패턴 정도는 warlord나 서폿분들이 귀신같이 다 칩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그분들도 그걸 즐기는 것 같아요. 그분들도 다른 딜러들한테 왜 카운터 안 쳐요? 이렇게 안 물어보실 거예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리퍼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